어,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오후 열한 시 오십팔 분, 오늘은 월요일이었고, 어, 상당히 일교차가 큰 하루들이라서, 어, 오전에는, 오전이라기보다는 일어나기 한 1시간 전 여섯 시 뭐 이쯤에는 겁- 너무 춥더라, 진짜. 쌀쌀하더라. 날도 그렇게 막 맑지도 않았고, 그런데 이제 습하니까 이제 서로서로 뭔가 불쾌지수가 높은 하루이었던 것 같다. 뭐 그렇다고 무슨 이벤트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렇게 실험실에 갔었고, 어, 실험실에서는 이제 지난주까지 Western blot이나 뭐 알엔에이 preparation이나 이런 실험들이 끝났기 때문에 뭔가 이제 다음 실험을 기다리는 그런 하루를 보냈던 것 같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몰랐는데 내가 이제 마우스 관리 담당이었어서 오전에는 이제 뭐 이것저것 준비를 하다가 이제 마우스 인젝션이 있는 날이라서 뭐 내가 하는 건 아니고 대학원생분이 이제 연습을 하시는데 같이 이제 보러 가면서 나는 마우스 관리를 하, 했다. 어, 마우스 케이지가 꽤 증가한 상황이라서 어, 뭐라 해야 되지? 어, 증가한 상황이라서 음, 이제 신경 써서 하지 않으면 헷갈릴 수도 있고 뭐 그런 어, 시기인 것 같더라. 어, 그래서 조금 이제 케이지 이것저것 확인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한 1시간 반 정도 소비를 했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열두 시 정도 다 되었어서 열두 시가 넘었나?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갔었다. 점심을 먹, 이제 점심시간에는 이제 여기 와서 이제 내가 만들어 놓았던 미역국이랑 같이 밥을 먹었고, 오늘 쓴 사자성어는 이제 수수방관, 이제 팔짱을 끼고 봄, 어떤 일을 당하여 옆에서 보고만 있는 것이라는 뜻으로 이제 수수방관, 소매수, 손수, 곁방, 볼관이라는 사자성어를 적었고, 어, 뭔가 이벤트가 발생을 해서 다른 분들이 나를 수수방관하거나 하는 일이 생기나, 혹은 내가 그런 일이 생-, 내가 수수방관하는 생-, 이벤트가 생기나, 어, 오늘 진짜 조심해야겠다라면서 이제 하루를 조심스럽게 조심하면서 보냈었고, 오늘은 이제 또 실험실에서 이제 학생들이 실험에 참여하는 수업이 있는 날이라서, 어, 꽤나 좀 시끌벅적했었다. 음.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이제 그 학생들이 알엔에이 preparation을 오늘 하던데, 이제 수업 있는 시간대는 좀 비어 있어서 내가 그 사이에 이제 NanoDrop을 찍어서 알엔에이 purity나 어, 순도나 뭐 농도를 이제 측정할 수 있는 NanoDrop 장비를 써서 이제 그것들을 다 정리를 하고 이제 학생들한테 넘겨주는 것도 했었고, 그거 끝나고는 이제 나는 어 이제 실험실에서 어떤 서류 처리들 또 진행을 했었고, 나머지 시간으로는 좀 시간 이제 좀 말하기 그렇지만 오래간만에 이제 면역 lecture를 정리하는 어 그런 시간도 보냈었다. 어 상당히 면역 lecture에 대해서 소홀해지는 소홀해지는 시기인 것 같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그 lecture를 보면서 내가 지금 이거를 지식으로서 인풋이 굉장히 느리게 되고 있는 거를 깨달았고, 그만큼 아웃풋이 엄청나게 많이 됐다는 것도 깨달았다. 그래서 아웃풋이 되는 속도보다 인풋이 되는 속, 되는 걸 더, 되는 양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좀 많이, 어, 빠르게, 어, 이번 유월 달에는 한번 끝, 그렇게 끝내보는 걸로 타겟을 잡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lecture를 한번 한 바퀴 다시 돌리는 그런 시간으로 보냈으면 보내려고 한다. 음. 어, 그래서 사자성어도 적었고, 이제 영어 말하기 연습도 이제 점심시간에 했었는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사를 보고 알게 되었지만 천안문 사태가 삼십이 주년인가 뭐 그런 anniversary로 이제 주년이 되는 날이었는데, 삼십이 주년이 되는 날, 삼십이 주년인가 되는 날이었는데, 그거에 맞춰 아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천안문 사태의 아주 상징적인 사진인 이제 탱크를 가로막고 있는 한 사람의 한 남자를 보여주는 그 사진 한 장에서 그 탱크맨, 탱크맨이라고 하던데 영어로는 그 탱크맨을 지우는 만행을 저질렀었다. 그래서 어떤 단지 중국 공산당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기지 않을 만한 기념이긴 그들이 가장 껄끄러워하는 상징적인 사진인 천안문 사태를 상징하는 Tank Boy, 탱크맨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의도적으로 delete를 했다. 어, 검색을 하지 못하게 막았다. block했다. 이후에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공식적인 statement, 이제 어, 발표문, 입장문에 의하면 이제 어떤 한 직원의 이제 실수, 어, 로 인해서 잠시 일시적으로 그게 없어졌었고, 천안문 사태가 일어난 기념일이 지난 다음에 다시 복구를 하는 그런 상황도 벌어졌더라. 뭐 이 기사에서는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난하는 그런 뉘앙스였고, 어, 뉘앙스였고, 한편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회사가 중국, China, mainland에도 있다고 하더라. 그런 상황을 감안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었던 게 아닌가. 왜냐하면 중국에서도 cancer, 이제 검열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거라고 설명을 하기도 하더라. 지금 이거 빨랫감이다. 이거 빨리 빨랫감 저 이제 접어야 되는데 이거 끝나고 접을 생각. 어떤 그런 내용에 굉장히 내 입장에서는 충격이기도 하고 놀라운 그런 기사였었고, 어, 전 세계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런 행동이 뭐 그다지 환영 기 이제 박수 받을 만한 어, 행동은 아니라는 것은 알 것 같았다. 어, 아무튼 점심시간은 그렇게 보냈고 이제 끝까지 어, 이제 이후에는 이제 집에 가기 전까지는 다른 대학원생 분과 함께 이제 키우고 있는 마우스 새끼들 어느 정도 시간이 차서 이제 나이가 나이? 어, 성장이 되어서 이제 genotyping을 해야 되기 되는데 그 genotyping을 하기 전에는 이제 마우스 꼬리 끝을 조금 잘라서 그걸 가지고 이제 이 phenotype을 어, genotype을 어, 분석을 하는 그런 실험이 진행을 하려고 이제 그 중에 첫 단계인 마우스의 꼬리 자르기를 했었다. 아주 조금만 자르는 거기 때문에 뭐, 어, 하지만 마우스 이제 그 genotyping을 해야 될 마우스가 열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되어서 좀 시간이 많이 걸렸었고, 뭐 자르고 나서는 이제 뭐 lysis buffer, 이제 뭐 쥐 꼬리를 녹여서 이제 다 분해를 시켜서 디엔에이가 드러나게끔 하는 그런 작업을 이제 overnight로 진행을 하는데, 뭐 lysis buffer랑 이제 protease K라는 그런 성분을 백 대 일로 믹스처를 만들어서 백십, 어, aliquot 소분을 해서 어, 오십 도 어, 로 heat blot에서 overnight를 진행을 하고 이제 실험실에서 나왔다. 아마 내일부터는 그거 샘플들을 가지고 genotyping을 진행을 할 것 같다. 근데 타입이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어서 나는 이제 한 가지 타입을 전담을 할 거고, 이제 담당을 할 거고, 내일은 이제 나머지 한 타입은 대학원생 분이 직접 하신다고 하셔서 아마 내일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 genotyping만 쭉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다. 음. 그러고는 어, 음, 오늘은 그거 끝나고 이제 돌아와서는 간단하게 점, 저녁을 먹고 바로 운동을 하러 나갔었다. 물론 자전거를 끌고 나갔었고 해가 떨어진 다음에 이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 근데 오늘 이제 페달을 이제 밟는데 약간 다리 힘이 없는 느낌? 어. 그래서 오늘은 아 오늘은 좀 이제 페이스를 조절을 하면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도 역시 이제 큰 공원을 몇 바퀴 계속 도는 것을 과 함께 이제 어제 엊그제부터 가는 그 오르막길 코스, 어, 오르막 내리막길 갔다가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내리막길 갔다가 오르막길 가는 그런 코스를 한 바퀴 돌고 왔었다. 오늘도 역시 해가 떨어진 다음에 갔기 때문에 이제 길가에서 자전거를 탈 때는 차조심을 굉장히 했고, 뭐 주위를 구경을 하거나 그런다기보다는 내 이 조종간을 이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만 앞에서 오는 차나 뒤에서 오는 차나 좀 위험을 느끼지 못하도록 나도 천천히 가면서 여기만 딱 조종간만 딱 집중을 하면서 갔기 때문에 오늘도 다행히 뭐 뭐 클랙션, 크락션을 들었거나 그런 일은 없었었다. 음, 나 역시도 라이트가 자전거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길가에서 탈 때는 조심을 했었고, 그렇게 타고 한 십 분 정도 벤치에 앉아 있다가 다시 하면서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자전거를 어, 탔었고, 이제 돌아와서는 정리를 하고 이제 샤워를 하고 난 뒤에 이제 이, 이 영상을 이렇게 남기는 거다. 음. 오늘, 오늘도 역시 오전, 오후에 고양이들에게 이제 사료를 챙겨줬었고, 오늘은 다행히 며칠 동안 잘 보이지 않았던 애들을 거의 다 만난 것 같다. 할바이 고양이 빼고. 걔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어. 그래도 날씨가 뭐 비가 오거나 엄청 덥거나 뭐 엄청 춥거나 하는 날씨는 아니기 때문에 어, 어딘가에 뭐 잘 쉬고 있거나 누군가가 주는 뭐 사료나 뭐 밥을 잘 먹고 있지 않을까. 저번에 저녁에 봤더니 이제 누가 먹고 이제 바깥에 놔둔 치킨통을 지가 입을 열어서, 입으로 열어서 치킨을 먹으려고 하더라. 옆에 사료를 내가 뻔히 놔줬는데도 치킨을 선호한다는 거는 그만큼 얘네들도 이제 길 생활을 하면서 어, 그, 이 튀김 맛에 좀 익숙해져 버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음. 그래도 사료를 먹는 게 본인 이제 자기들 입장에서는 더 몸에 좋을 텐데 조금, 음, 아쉬웠다. 뭐 그렇다고 내가 야, 그거 먹지 마! 라고 할 수는 없더라. 어, 내 눈앞에서 그렇게 하고 있음에도 야, 그거 먹지 마! 라고는 차마 못하겠더라. 왜냐하면 그것도 그들의 생존 방식이니까 내가 뭐 먹고 죽, 뭐 더러운 거 먹는 거 혹은 진짜 먹고 나면 얘가 죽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어, 좀 그랬었다. 하여튼 팔바위 고양이는 못 봤고 나머지 고양이들은 다 만나서 정말 다행이었다. 아마 저녁에 사료를 가득히 채워놨기 때문에 어, 아마 내일 아침에 가면 좀 보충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그렇게 오늘 하루는 보냈고 내일은 이제 쭉 이제 실험 끝날 때까지 mouse genotyping을 하면 될 것 같고, 한 달 전에 mouse genotyping을 한번 해봤었는데 결과가 상당히 깔끔했었다. 그래서 이번 그 이후에는 이제 처음 하는 거라서 이번에도 그랬으면 좋겠다 하면서 이제 왔는데, 어, 어, 잘 됐으면 좋겠다, 내일도. 어, 그래서 내일은 마우스 genotyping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 외에는 실험실에서 내가 할 거는 없을 것 같다. 마우스 담당 일도 끝났었고 이번 주에 내가 뭐 한 주 담, 주말 담당자도 아니기 때문에 뭐 맡은 거는 없어서 어, 일단 주어진 일에 포커스를 맞추고 사이사이에는 그 어, lecture들, 논문들 꼭 보면서 하루를 좀 열심히 보내면서 추가적으로 운동은 하루하루 꼭 하는 걸로 이렇게 자전거로 어, 합시다. 음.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보냈었고 음, 내일도 화이팅 합시다. 음, 오늘은 여기서 끝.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 일 오전 열두 시 십사 분 오늘은 여기서 끝.